피해자 배상 청구와 얽힐 수 있나요? 피해자 배상 청구와 관련해 얽힐 가능성은 사건의 성격과 책임 범위에 따라 달라지며 우선 사건 초기 단계에서 피해자 측의 청구 내용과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와 함께 사건 관련 서류, 통신 기록, 금융거래 내역 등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책임 범위와 손해액을 객관적으로 산정하여 대응 전략을 수립해야 하며 필요시 합의 가능성, 분할 상환 계획 또는 소송 대응 전략을 동시에 준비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피해자 주장과 사실관계의 차이를 명확히 입증하고 불필요한 법적 분쟁으로 확대되지 않도록 초기 대응을 신속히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며 민사 형사적 연계 여부를 고려하여 통합적 전략을 세우는 것이 결과적으로 불리한 판결이나 과도한 배상 부담을 예방하는 핵심 포인트가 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과 전략적 판단을 통해 사건 대응의 효율성과 안정성을 확보하는 것이 권장됩니다.